토요일인 오늘은 아침 공기가 어제보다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추위가 조금씩은 누그러지면서 조금 전 오전 11시를 기해서 일부 중북부를 제외하고는 한파특보도 대부분 해제가 됐고요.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도 영상 1도 등 어제와 비슷하게 오르면서 전국이 영상권에 머물겠습니다. 내일은 낮 기온도 3도까지 올라서 추위도 모두 풀리고 활동하시기 좋겠는데요. 다만 오늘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서울, 경기도와 영서지방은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도 늦은 오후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밤에는 전남 해안지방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구름 모습 보시겠습니다. 전국에 별다른 구름 없이 맑은 모습입니다. 울릉도 독도지방은 낮은 구름이 끼어는 있지만 현재는 눈이 모두 그친 상태입니다. 오늘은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서 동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요. 한편 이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서풍이 유입되면서 오늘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지방을 중심으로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약하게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요. 그 밖에 전국은 맑겠습니다. 또 동해안과 경상남북도 일부 지방은 여전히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으니까요. 주말 동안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은 산불을 포함한 각종 화재 예방에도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은 전국이 맑다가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때문에 내일 낮 동안도 활동하시기 불편함은 없겠는데요. 하지만 늦은 오후 제주도에 비가 시작돼서 밤에는 전남 해안지방까지 확대되겠고 월요일인 모레 낮에는 충청 이남 지방과 경기 남부 일부 지방까지 눈 또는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보시겠습니다. 서울이 1도, 춘천 2도, 대전 3도, 광주 4도, 부산 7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2.5m로 다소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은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